공부를 하려고 이렇게 캠을 설치했어요. 공부하는 방법 중에 캠 스터디라고 이렇게 캠을 켜놓고 공부하는지 안 하는지 서로 이렇게 감시까지는 아니고 보여주는 공부 방법이 있는데, 제가 원래는 이렇게 삼각대를 옆에 놓고 타임랩스를 찍잖아요. 그거를 유튜브에 올리는 거고. 근데 이제 <coughs> 그것도 병행을 하면서, 그것도 은근히 이게 제가 조절을 하니까 은근히 딴짓을 하더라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이렇게 캠스 스터디를 참가를 하고 있어요. 오늘부터예요. 떨려요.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떨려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. 점심이에요. 지금 여기에 UV 필터를 꼈어요. <laughs> 진짜 제가 이거 돌리는 거 잘 못한다고 했잖아요. 여기 UV인데 한 10번 시도 만에 간신히 맞췄어요. <laughs> 돌려서 맞추는 거 정말 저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 모르는 택배가 와서 저는 또 제가 술김에 뭘 샀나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귀여운 인형옷이 왔어요. 이거는 스티커인가 봐요. 귀여워. 근데 이거 이불 인형이 아직 안 왔어요. 이 옷이 먼저 샀거든요. 제가 항상 이렇게 침대에 앉아서 영상을 찍는데 <laughs> 항상 맨바닥에 앉으니까 <laughs> 엉덩이가 너무 시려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발매트를 깔았습니다. 제 엉덩이 소듈. <laughs> 슬리퍼 신었더니 물집 잡혔어요. 어쩐지 아프더라. 여기도 잡혔나? 아, 여기도 잡혔네. 맨발에 슬리퍼 신으면 진짜 안 되나 봐요. <laughs> 너무 어쩐지 아프더라.